안녕하세요. 저는 이준호입니다. 암호화폐 거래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테이킹 채굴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스테이킹 채굴은 여러분이 보유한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면 플랫폼이 그 자산을 사용하여 블록 검증과 생성을 돕고 그 대가로 여러분에게 최대 연 구백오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자동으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스테이킹 채굴은 전통적인 채굴 방식에 비해 비용이 낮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적으며 수익이 더 안정적입니다. 이 방식은 간단하고 편리하여 복잡한 작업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스테이킹 채굴을 아직 시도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제가 단계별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스위스에이치아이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스위스에이치아이는 최상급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스테이킹 채굴의 원리는 사실 매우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면 플랫폼은 이 토큰을 사용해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운영하며 그 대가로 보상을 지급합니다. 이렇게 얻은 보상으로 여러분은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플랫폼 링크와 자세한 절차를 올려두겠습니다. 이제 탈중앙 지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올바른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연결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에스유에스에이치아이에서 제공하는 스테이킹 가능한 토큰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매력적인 점은 원금과 수익을 언제든지 지갑으로 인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금 안전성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최대 구백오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영 달러를 스테이킹하면 하루에 약 이백육십오 달러의 수익을, 정말 훌륭한 투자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매우 간단하여 복잡한 작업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초보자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과정은 여러 번 테스트를 거쳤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 잘 모르셔도 영상 속 절차를 그대로 따라하시면은, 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이만 영 달러 상당의 토큰을 보유하고 있으, 가로 평가되는 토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토큰을 스테이킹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에 약 오백사십 달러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하고 지갑에서 거래를 확인합니다. 거래 확인이 완료되면 예치된 토큰 수량이 잔액에 표시됩니다. 이제 거래가 확인되었습니다. 보내진 토큰 수량을 볼 수 있고 언제든지 스테이킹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킹 해제 버튼을 클릭하면 토큰은 해제되고 원금과 수익이 즉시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모든 토큰을 스테이킹했습니다. 여러분께 전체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십사 시간 후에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이미 이십사 시간이 지났고 여러분에게는 몇 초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동안 스테이킹한 토큰 수량이 증가했고 약 오백사십 달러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수동 수익은 정말 놀랍습니다. 무엇보다도 원금과 수익은 언제든지 지갑으로 인출할 수 있어서 안전합니다. 이것이 바로 스테이킹 채굴의 전체 과정입니다. 이 간단한 과정만으로 최대 구백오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제공되며 투자 조언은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